미녀와 순정남 27화가 방송되었습니다. 백미자는 김지영이 자꾸 박도라로 보여 무작정 달려가 김지영의 옷을 걷어올려 허리에 있는 삼각형점 3개를 발견하고 김지영이 박도라임을 확신하게 되었는데, 김지영은 백미자가 대낮부터 술에 취해 딸까지 헷갈려한다고 생각하고 백미자를 뿌리치고 가버렸습니다. 백미자는 김지영의 등을 확인하고서도 시골 촌닭이 어떻게 탑배우 박도라일 수가 있냐며 다시 혼란을 겪게 되었고, 김지영은 백미자의 돌발 행동에 놀라 인터넷에 올라온 박도라의 사진과 자신의 모습을 비교해 보았지만 두 눈을 씻고 봐도 천상 여자인 박도라와 시트콤 엑스트라 같은 자신은 같은 사람이 아님이 분명하였습니다. 김지영은 이순정에게 전화를 하여 재차 확인을 해보았고, 이순정은 어떤 썩을 년이 헛소리를 했냐며 김지영은 자신의 손녀가 분명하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백미자는 집에 돌아와서도 김지영에 대한 의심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과거에 호두파이를 먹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올라왔었던 박도라를 기억해내고 김지영에게 호두가 섞인 음식을 먹여보기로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백미자는 이제동의 촬영장을 찾아가 자신이 호두를 넣어 직접 만든 스무디를 건네주었는데, 이제동은 백미자의 부탁대로 김지영과 나눠 마셨고, 김지영은 스무디에서 호두 맛이 나는 것 같다며 자신은 호두 알러지가 있어서 먹으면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제동에게서 김지영의 상황을 전해들은 백미자는 김지영이 확실히 박도라라고 믿고 집으로 돌아가는 김지영에게 달려들어 머리카락을 뽑아내어 유전자 검사를 하러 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당연히 99.9% 김지영과 백미자는 모녀관계가 성립이 되는 걸로 나와서 백미자는 호흡곤란을 일으키며 쓰러졌고, 급하게 달려온 박도식 역시 백미자가 내미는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왠지 김지영을 볼 때마다 분명히 박도라 같았는데 백미자가 자꾸 헛소리하지 말래서 긴가민가 하고만 있었는데 정말 내 동생 박도라라니 한시도 지체할 수 없이 박도라를 찾아와야겠다는 생각에 김지영을 만나러 갔고, 김지영은 출신이 분명한 자신에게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하는 두 사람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세 사람은 결국 유전자 검사를 다시 하러 갔고, 김지영은 검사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곧장 이순정을 찾아가 사실을 확인해 보려 하였는데요. 이순정은 김지영이 사고를 크게 겪어서 얼굴도 바뀌고 기억도 잃었다고 말해주었지만 김지영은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서 이순정의 칫솔을 몰래 챙겨 직접 유전자 검사를 해보았고, 두 사람은 아무런 가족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결과를 받아들고 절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생사의 기로에 있던 자신을 구해주고 전재산을 털어 수술도 여러 번 시켜주고 자신을 세상 하나뿐인 친손녀로 알고 애지중지 돌봐준 할머니가 이제 와서 친할머니가 아니라 해서 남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김지영은 친손녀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치매가 있는 이순정에게 더욱 고마움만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백미자는 이제야 김지영에 대한 의심이 풀렸지만 단 한 가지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은 김지영이 어떻게 고필승의 집에 살고 있었냐 하는 것이었는데요. 고필승이 진작부터 김지영이 박도라인 것을 알고 일부러 백미자의 눈에 띄지 않게 숨기기 위해 고필승의 집에 들여놓았다고 결론을 내렸고, 박도식에게서 김지영이 고필승과 현재 사귀는 사이이며 김선영의 집에서 이 남자 저 남자 양다리 걸치고 노는 꽃뱀으로 불릴 만큼 구박을 받고 있다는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박도식과 함께 김지영을 데려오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순정이 친할머니가 아니었고 자신이 2년 전에 자살한 박도라였다는 것에 정신적 충격이 몰려온 김지영은 고필승이 주니퍼 감독상을 받기 위해 파리로 떠나고 없는 상황에서 자신의 마음을 달래줄 사람이 없어서 괴롭기만 한데요. 공진단이 술에 잔뜩 취해서 김선영의 집에와 김지영을 눈앞에 데려오라며 술주정을 부리고 간 뒤로 김선영과 소금자는 고필승이 파리에서 돌아오기 전에 김지영을 확실히 내보내야 한다고 생각하여 고필승이 귀국하는 날 소금자는 김지영에게 당장 나가라고 재촉을 하였고, 김지영은 더 이상 자신의 해명이 통하지 않는 김선영의 집에서 살 수가 없다 생각하고 바로 짐을 쌌고, 백미자는 울면서 대문을 나서는 김지영을 발견하고 김선영의 집에서 구박대기로 살 필요 없다면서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김지영은 기억이 돌아오지는 않았지만 자신이 백미자의 딸임이 분명한 이상 따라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백미자는 김지영을 앉혀두고 과거에 자신이 박도라에게 무슨 잘못을 했는지 낱낱이 고백을 하였고, 김지영은 백미자가 늘어놓는 변명을 의심의 여지 없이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미자는 박도라가 죽게 된 원인은 고필승 때문이라면서 결혼할 사람이 있던 박도라를 방해하여 파혼시키고 광고까지 막혀서 빚을 갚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하여 박도라를 죽음으로 내몰았다고 하였고, 김지영이 박도라인 걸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척 해왔을 것이라고 말하는데, 고필승이 진작에 김지영의 정체를 알려줬으면 우리가 만날 수 있었는데 고필승이 김지영을 자기 집에 숨겨놓는 바람에 이렇게 늦게 만났다면서 고필승은 천하의 나쁜 놈이라고 하자 김지영은 자신이 본 고필승은 한없이 다정한 사람인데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백미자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백미자는 도도의 방송 출연을 부탁하기 위해 고필승을 찾아갔다가 김지영과 싸움이 났었던 기억을 상기시켜주며 고필승이 두 모녀의 관계에 알고 있으면서도 모른 척했다면서 고필승을 만나 직접 확인해보라고 하였고, 김지영은 귀국한 고필승을 만나 자신이 박도라인 걸 알고 있었냐고 묻게 되었습니다. 28화에서 김지영은 고필승이 자신을 향해 달려와 포근히 안아줄 때까지만 해도 절대 감독님은 날 속일 사람이 아니다.
내가 누군지 알면서도 모른 척 했을 리가 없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코필승은 지영씨가 박도라인 걸 어떻게 알게 되었어요? 나 없는 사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말해줄 수 있어요? 누구한테 들었어요? 하며 묻자 코필승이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을 직감하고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지가 박도라인 것을 누구한테 들었는지가 지금 중요한가요? 감독님은 지가 박도라인 걸 알고서도 그동안 지를 속여왔다는 것이 참말이어요. 지가 울엄니랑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적에도 모른 척한 게 사실인가 보네요. 감독님 참 실망이구먼요. 지는 감독님이 이런 사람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어떻게 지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김지영은 코필승에게 화를 내었고 코필승은 지영씨 어머니 만났었던 거예요? 지금 백미자 씨 말만 듣고 이러는 거예요? 김지영은 맞아요. 지가 엄니를 만났구만요. 엄니가 지를 알아보고 유전자 검사까지 해서 지가 박도라인 걸 증명해줬구만요. 그래서 지도 차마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했구만요. 지를 살려준 고마운 우리 할머니를 믿지 못하고 지도 유전자 검사란 걸 해봤단 말이어요. 감독님은 지 엄니가 말한 대로 참말로 나쁜 사람이구만요. 어떻게 천륜을 끊어놓을 수가 있냐 그 말이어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랬는지 속 시원히 말 좀 해보시오. 지가 알아듣기 쉽게 감독님이 설명을 좀 해보란 말이어요. 코필승은 지영씨 내가 먼저 말하지 않은 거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지영씨 생각 안 나요? 지영씨가 기억을 찾고 싶지 않다고 했던 말. 코필승의 말에 김지영은 이미 그때도 알고 있었단 말이네요. 지가 기억을 찾고 싶지 않다고 해서 말을 못했다고요? 제가 기억을 찾으면 감독님 죄가 드러날까봐 두려운 건 아니었고요. 코필승은 난 지영씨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고 싶었던 것뿐이에요. 지영씨는 지금도 기억이 다 돌아온 건 아니잖아요. 지영씨가 박도라인 걸 알게 되었지만 박도라의 기억을 모두 찾고 싶은지 지영씨 자신도 아직 모르잖아요. 나는 지영씨가 과거의 기억 때문에 아파하는 걸 볼 수가 없어서 그랬어요. 김지영은 감독님은 감독님 가족이 감독님을 힘들게 하면 그냥 안 보고 살 작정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눈앞에 울엄니가 있는 뒤지 이 두 손으로 엄니 머리끄댕이를 잡게 만들어요? 울엄니가 그러는디 코필승은 우리 집을 빚더미에 깔리게 한 악질이라고 하더만요. 감독님이 헌짓이 있으니께 떳떳하지 못하니께 지가 기억을 찾지 못하도록 감독님 집에 살게 한 것 아니었어요? 코필승은 지영씨 설마 지금 백미자 씨 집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백미자 씨 집에서 나와요.
우리 집에서 살기가 힘들면 내가 집 알아볼게요. 그러자 김지영은 와, 감독님 구려도 보통 구린 짓을 한 게 아닌가 보네요. 지금 지를 지엄니 집에서 나오라 그 말씀이세요? 부모 자식 간에 한 집에 사는 것이 당연한디. 참말로 이해를 할 수가 없구만요. 더 이상 감독님 말은 듣고 싶지도 않으니 앞으로 지한테 전화하지 마셔요. 코필승은 김지영의 손목을 잡으며 김지영 씨 정말 이대로 갈 거예요? 아니 도라야, 이대로 가면 안 돼. 김지영은 날 박도라라고 부르지도 말아요. 지가 박도라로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지 이름을 함부로 불러싼대요? 박도라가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지 기억은 지가 알아서 찾을 것이니께 감독님은 이제 신경 끄세요 하며 김지영은 가버렸고, 코필승은 자신이 없는 사이에 일어난 이 모든 일이 감당이 안 되어 멍하니 넋놓고 있습니다. 김지영은 코필승에 대한 마음은 접고 연기에만 매진하기로 하는데 장미의 집 대본 리딩 날 이제동과 고고 엔터테인먼트를 찾아온 모습이 공진단의 눈에 띄게 되었고, 공진단은 장수연을 찾아가 장미의 집 캐스팅 리스트를 달라고 합니다. 공진단은 김선영의 집을 찾아가 무례한 짓을 하여 공진택에게 허튼 짓으로 엄마 욕먹이지 말라며 한 소리를 듣고 난 후 김지영을 잊고 일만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눈앞에 김지영이 또 지나가니 신경이 쓰이는데요. 리스트를 보니 김지영이 서브여주로 올라와 있자 이건 분명히 코필승이 자기 여친 띄워주려고 일부러 뽑은 거라는 확신을 합니다. 코필승 이 자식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아주 지멋대로구만. 여기가 무슨 지 안방인 줄 아나? 공진단은 장수연을 찾아가 형수님 정말 이 캐스팅 이대로 진행하실 거예요? 이거 뽑은 사람들 머리는 장식으로 달고 있는 거예요? 장수연은 공진단의 말에 뭐 때문에 그러는지 알아요. 김지영 씨 때문이죠. 나도 삼촌이랑 고감독 사이에서 말 많은 김지영 씨 드라마에 투입되는 거 막으려고 애를 썼지만 실패했어요. 장수연의 말에 공진단은 어차피 드라마는 돈싸움 아니에요? 공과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일군에게는 밥 한 톨도 아까운 법이죠. 드라마 촬영장을 연애 놀이터로 생각하는 고감독 그냥 둬서는 안 돼요. 이럴 거면 투자금 모두 가지고 나가겠어요. 공진단의 말에 장수연은 코필승을 찾아가 투자자가 고감독이랑 김지영 씨 두 사람 사이를 알고 투자금을 회수하겠대. 내가 말했잖아. 김지영 씨는 안 된다고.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어. 아무래도 김지영 씨 교체해야겠어. 장수연의 말에 코필승은 그럼 김지영 씨는 하차시키는 걸로 하고 대체할 배우는 누구로 할까요? 코필승이 의외로 담담한 반응을 보이자 장수연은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내 말이 기분 나쁘게 들려서 그러는 건 아니지? 코필승은 대표님께서 걱정하실 일 이제 없습니다. 김지영 씨랑 헤어졌습니다.
장수연은 그게 정말이야? 난 두 사람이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라도 헤어졌다니 다행이야. 고필승은 대표님, 제 사적인 일에는 관심 갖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수연은 고필승의 싸늘한 반응에 당황스러운데요. 김선영에게 전화를 해 사실 여부를 확인해 봅니다. 선영아, 필승이가 문간방 아가씨랑 헤어졌다는데 사실이니? 김선영은 누가 그래? 필승이가 그래? 난 몰랐어. 안 그래도 그 아가씨가 집을 나가서 둘이 밖에서 만나지나 않을까 불안했었는데 이제야 한시름 놓게 생겼어. 이것도 수연이 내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김선영은 즉시 소금자에게 알렸고 소금자는 우리 필승이가 이제 철이 들었네. 역시 외국물 먹고 오더니 세상에 여자가 김지영 하나만 있는 거 아니란 걸 알게 된 거지. 키 크고 쭉쭉 빠진 노랑머리 파란 눈깔 아가씨들을 열 트럭은 보고 왔을 텐데 시골 촌닭이 눈에 들어오기나 하겠어. 진작에 우리말 들을 것이지. 내가 아주 그 아가씨 때문에 주름이 더 생겼어. 이제야 발 뻗고 자겠네 하며 좋아합니다. 김지영은 이제동에게서 드라마에서 하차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당황스러워하는데요. 차라리 잘 되었어. 얼굴 보기도 껄끄러운데 어떻게 같이 일을 할 수가 있겠어. 감독님은 감독님대로 나는 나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제. 김지영은 말로는 고필승을 다 잊는다고 하면서도 고필승에 대한 배신감과 그리움이 뒤섞여서 몸살이 나는데 백미자는 얘가 왜 이래 이마가 불덩이네. 도라야 정신 차려봐. 도라야 하며 일으켜 세웠고 김지영은 엄마 정말 그 사람이 우리 집 망하게 한 거 맞아? 그럼 나 그 사람 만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런데 자꾸 생각이 나 하며 눈물을 글썽거리고 백미자는 도라야 엄마 말이 맞아. 그놈이랑 넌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왜 그 나쁜 놈 때문에 네가 아파야 하니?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잊어버려. 너 톱스타로 키운 거 다 이 엄마가 해준 거야. 그런 놈은 잊고 엄마만 믿고 잘 살면 돼. 걱정하지 마 도라야. 한편 고필승은 김지영을 드라마에서 하차시킨 것을 후회하는데 자신의 결정 하나에 배우들이 울고 웃는 것에 갑자기 회의가 밀려오고 순수하게 연기에 대한 열정만 가득한 김지영의 꿈을 내 맘대로 짓밟아버린 건 아닌가 죄책감도 듭니다. 팍도라로 살아가는 게 아플까봐 말하지 않은 것뿐인데 침묵이 거짓말이 되어버린 이 상황이 혼란스러워 도라가 김지영씨로 살길 바란 게 내가 정말 잘못 판단한 걸까? 내가 정말 지영씨 인생을 내 마음대로 휘저으려 한 건가? 팍도라의 기억은 오롯이 김지영의 것인데 내가 원하는 김지영을 만들려고 기억을 덮어씌워 버리려 한 건 용서받지 못할 죄였던가 싶어 괴롭습니다.
코필승은 김지영에게 연락하여 만나자고 하였고 김지영 씨가 원한다면 내가 모든 걸 말해줄게요. 왜 박도라가 죽으려고 했는지, 무엇이 박도라를 힘들게 했는지. 김지영은 감독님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구만요. 맘대로 내쳤다가 할 말 생기면 또 보자 하고 감독님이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니께 지가 아주 우스워 보였지요. 오늘은 지도 할 말이 있어서 나왔구만요. 박도라가 왜 죽었는지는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인디 이제 와서 더 알아서 뭐해요. 박도라가 왜 죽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죽었냐가 중요한 문제겠지요. 지 엄니 말로는 박도라가 스폰 동영상 때문에 죽었다고 하던디 그 동영상 감독님이 인터넷에 올린 거라면서요? 지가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있었는디 감독님이 분풀이로 지 결혼을 방해하려고 사람을 시켜 지를 호텔로 불러다가 그런 몹쓸 동영상을 찍은 거라면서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김지영의 말을 들은 고필승은 어이가 없어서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대체 누가 한 겁니까? 그것도 백미자 씨가 한 말이에요. 지영씨 백미자 씨 말 믿지 말아요. 그러자 김지영은 딸이 지를 낳아주고 길러준 엄니 말을 안 믿으면 누구 말을 믿는데요? 감독님이 지를 꽁꽁 숨기고 지가 박도라인 것을 감추고 있을 때도 지 등짝에 난점 3개로다가 지가 박도라인 것을 알아맞힌 지 엄니예요. 자식이 얼마나 귀함은 손가락 발가락 어디에 점이 몇 개 붙어있는지도 다 아는 엄니를 지가 어떻게 의심을 해요? 지호 감독님을 용서 못해요. 코필승은 김지영에게 지영씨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내 말 좀 들어봐요. 김지영은 됐어요. 더 들을 것 없구만요. 다시는 나 부르지 말아요. 우린 끝났으니께. 코필승은 자신의 팔을 뿌리치고 가는 김지영을 더 이상 잡을 수 없습니다. 백미자는 사실 박도라의 스폰 동영상을 뿌린 사람이 공진단인 걸 알고 있었지만 김지영의 존재를 확인하고 제일 먼저 떠오른 사람이 공진단이어서 공진단이 박도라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면 다시 자신 앞에 납작 엎드려 김지영과 만나게 해달라고 떼를 쓸 것이라고 생각하니 돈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느낌이 듭니다. 백미자는 김지영이 기억이 다 돌아오기 전에 공진단과 결혼을 시키고 싶어서 공진단을 찾아가는데 아줌마 내가 한 말 그새 또 까먹었어요. 여기는 아줌마가 돈 맡겨놓은 은행이 아니라고. 어서 나가. 그러자 백미자는 공대표 아직 뭘 잘 모르나 본데 지금 공대표 그 말투 표정 실수하는 거야. 공진단은 아줌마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아줌마한테 줄 돈은 한 푼도 없으니까 어서 꺼지세요. 공대표 나는 공대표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절대 내 허락 없이는 살 수 없는 귀한 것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말 함부로 했다가는 큰 코 다쳐. 공대표는 어떻게 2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 도라가 죽고 나도 하나도 변한 게 없어? 더러운 승질머리하고는. 백미자가 박도라 얘기를 꺼내자 공진단은 박도라 얘기 그만 좀 하라고요. 나 박도라 없어도 잘만 사니까 어서 나가요. 이봐 공대표 이러면 곤란하지.
우리 집에 누가 사는지 알기나 해? 우리 집에 박도라가 있어. 이거 왜 이래? 박도라 안 죽었다고. 여기까지가 미녀와 순정남 예상 스토리와 결말입니다. 28화에서 김지영은 백미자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고필승을 오해하고 공진단은 김지영과 고필승이 함께 일하는 것을 막으려고 장수연에게 투자를 철회하기로 합니다. 김지영은 공진단 때문에 드라마에서 하차를 하게 되고 백미자는 김지영에게 고필승 같은 쓰레기는 잊어버리라고 말합니다. 고필승은 김지영의 기억을 묻어두려고 했던 자신의 선택이 잘못된 것이었나 후회를 하게 되고 김지영에게서 박도라를 죽음으로 내몬 사람이 고필승이라는 말을 듣고 충격에 빠집니다. 백미자는 김지영을 가스라이팅하여 김지영이 박도라의 기억을 다 찾기 전에 공진단과 결혼을 시키려 하는데 백미자는 공진단을 찾아가 박도라가 돌아왔으니 승질 좀 죽이라고 하고 공진단은 김지영이 박도라인 것을 알게 되자 김지영을 다시 캐스팅하라고 장수연에게 강요를 하고 대신 고필승을 제작사에서 내보내라고 합니다. 홍혜교는 김지영이 박도라라는 것에 기절초풍하기 일보 직전이 되고 우리 아들 좀 살자고 김지영을 캐스팅하자는데 남의 아들인 고필승을 못 내보낸다며 더 챙기는 장수연을 의심하게 되는데 공마리는 필승 오빠가 왜 남의 아들이냐며 홍혜교에게 바락바락 대들어 장수연을 난처하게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